노브랜드 and 국민은행. 야, 국민은행 이렇게 돼 있는데 화상 상담이 된대요. 화상 상담이 된대. ATM기, 그 다음에 ATM, STM? STM 뭐냐? 뭐 안에서 대출 업무나 뭐 이런 거 볼 수 있나 봐. 충격적인 거 화상 상담. 네. 화상 상담 창구. 주말 및 공휴일에는 출입이 안 됩니다. 야, 대단하다. 어? 대단해. 이러니까 출근했던 사람들이 다 잘리지. 어? 사람들 일자리 이렇게 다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쇼핑을 하는데 노브랜드 옆에 지나가는데 국민은행이 보이더라고. 요즘에 은행들 막 없어지고 그러잖아. 그러다가 국민은행 생겨서 좋았어요. 좋았는데 그냥 은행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세 군데가 있어. 가운데 한 군데는 뭐 ATM이라고 써 있어요. 뭐 그거야 뭐 많이 접해봤으니까 아는 거지. 근데 우측에는 STM이라고 있다고. 그래서 이게 뭐야? 그리고 맨 왼쪽에는 화상상담이라고 써 있더라고. 내가 그거 딱 보고, 아, 여기 무인은행이구나. 무인은행이야. 아, 슬프다. 무인은행. 여기서 일하던 사람들 다 어디 갔냐. <laughs> 누가 누굴 걱정하는지요? 거기 가서 뭐 누르면은, 아, 고객님 뭐가 불편하세요? 이렇게 화상으로 하나 봐. 거의 직원이 상주를 안 해요. 뭐 집에 계시는지 본사에 계신지 뭐 알 수는 없는데 고객이 가서 이제 버튼만 누르면 되나 봐. 그래서 화상 상담으로 뭐 대출도 신청하고 이렇게 하나 봐요. 자, 그리고 STM 보고 내가 이게 뭔지 몰라서 검색을 해봤어요. 신분증, 스캔, 화상 인증, 얼굴 사진 촬영. 화상 인증이 얼굴 사진 촬영인가 봐요. 바이오 인증, 손바닥 정맥을 통해서. 야, 이거 뭐냐? 손바닥 정맥? 손바닥 뭐 이렇게 하나 봐. 통해 영업적 창구 업무를 고객님이 직접 처리 가능한 디지털 무인 채널입니다. 하, 이거 진짜 좋아졌지. 막 영화에 보고 그러면 막 있잖아요. 막 눈 이거 확인해가지고 홍채 확인해서 이렇게 뭐 문이 열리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영화랑 똑같이 되는 것 같아요. 손도 대면은 되고, 내가 그것도 잘 안 된다고 하면은 화상으로 물어봐서 처리하면 되고, 직원도 없고 참 삭막한 세상입니다.
다른 데에서 햄버거 사 먹고 옷을 사고 이러더라도 다 무인화 될 거 아니에요. 뭐 아이스크림 가게나 무슨 과자 파는 데 같은 경우는 커피 파는 데도 마찬가지고 무인 점포들 있잖아. 거기 가서 그냥 계산하고 뭐 쓰게끔. 근데 은행이 이렇게 인증 절차를 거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다른 판매점들도 여기랑 다 제휴를 맺고 어쩌고 해가지고 지 본인 확인만 하면은 다 팔아먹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다 AI가 확인해서 당신은 외계인이 맞습니다. 당신의 잔고에서 얼마를 빼갑니다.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손만 탁 대면은 내가 소주 두 병 집어가지고 나갈 때 손만 탁 대고 하면은 당신의 잔고에서 4,700원이 빠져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갑도 필요 없고 신분증도 필요 없고 이런 세상 아닙니까? 거기서 일하던 사람들은 다 어디 갔어? 사람들이 장사하고 어쩌고 살았는데 다 무인화 되면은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서 일을 할 것이며 뭐를 먹고 살 것이며 참 막막합니다. 막막해. AI가 사람들을 실업자로 만들고 있어요. 대책을 세워야 된다, 어쩌야 된다, 뭐 이것 때문에 위험하네, 뭐네, 예전부터 많이 떠들어대고 고민하고 했지만은 딱히 떠오르는 게 전혀 없어. 책 같은 경우는 뭐 AI가 뭐 지배하고 사람들 일자리가 사라지고 하니까 뭐 창의적으로 살아야 되네 뭐네 하는 내용이 나오지만은 콕 집어서 뭘 하라는 게 없어. 그들도 정답이 없나 봐요. 각자 도생인가? 아, 방법이 있으면 좀 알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힘내시고요. 화이팅 해야지 어떡하겠어.